안녕하세요. 드래고닉 파이어입니다. 오늘 접어볼 미니카는 캐스피언 다크입니다. 준비물은 검은색 색종이 3장입니다. 한 장은 4개로 자를 거예요. 그러니까 가위도 필요할 수 있겠죠, 만약에. 손으로 자를 수 있으신 분들은 이거 이따가 자르면 돼요. 자, 먼저 잘라볼게요. 자르는 건 가위로 자르든지 하면 되는데 가로 세로로 자를 거라 가로 세로로 접었다 펴주세요. 작은 네모로 자를 거예요. 이만한 거. 저희 한번 뒤집어서도 손으로 자르신 분들은 뒤집어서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접었다 펴주세요. 가로 세로로. 이 다음에 하나씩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네 개로 잘라주셨으면 하나를 먼저 쓸게요. 이번 거는 첫 번째 게 조금 어려워요. 가로 세로로 접었다 펴주세요. 그 다음에 한쪽으로만 세모를 접었다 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서 나머지 한쪽을 접어주세요. 이 다음에 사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이만큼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양옆을 가운데로 모아 접어주세요. 자, 캐스피언 접을 때는 첫 번째 거 항상 이렇게 접을 거예요.
첫 번째 거를 캐스피언 접을 때는 첫 번째 게 항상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똑같이. 저번 영상 캐스피언 스타 보신 분들은 이거 이렇게 접어야 되는 걸 기억하고 있어. 아니, 이렇게 접어야 되는 걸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그리고 뒤로 돌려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중심선을 맞춰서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만나도록. 이렇게. 첫 번째 종이 완성. 두 번째 종이 접어볼게요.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네모로 접었다 펴주세요. 한쪽만. 그 다음에 뒤집어서 나머지 한쪽을 접었다 펴주세요. 삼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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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선이 만나도록. 그리고 여기 안에 자세히 보면 맨 앞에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이거를 넣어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딱 여기까지 이만큼 올릴 거예요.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서 똑같이 접을 거예요. 이렇게 대칭이 돼야 돼요. 딱 이렇게 했으면 펼쳐서 바깥으로 하얀색이 보이게 이렇게 뒤집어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됐다면 다 된 것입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반을 접고 여기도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벌려서 이만큼을 바깥으로 이렇게 뒤집어서 대칭인지 살펴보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대칭이 아니면 다시 이렇게 조금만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했다면 다음 종이로. 이번에도 방금 전처럼 삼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대각선으로 접었다 편 다음에 가로로만 접고 뒤집어서 세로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삼각주머니를 접고 방금 전처럼 이렇게 접어주세요. 가운 중심선에 맞도록. 그리고 여기 안으로 또 넣어 접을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이따가 이렇게 돌려서 할 거라 이만큼을 딱 접어주세요. 딱 이 정도만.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이만큼만 남게, 이 정도만 남게 뒤집어서 반으로 접은 다음에 다시 대칭으로 이렇게 맞춰 접어줄 거예요. 이거는 안으로 접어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선이 딱 맞게. 뒤집어서 반으로 접고 또 대칭으로 확인하게 또 안으로 다시 접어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이것도 완성. 나머지 하나는 네, 필요 없어요. 네, 이거 접어볼게요. 윗단 접어볼 건데 사각주머니를 접을 거예요.
가로 세로로 그리고 한쪽 대각선으로. 그 다음에 뒤집어서 다시 한쪽 대각선으로. 이 다음에 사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아까처럼 이 정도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이 정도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딱 가운데 올 수 있는데 양옆이 자연스럽게 가운데 오거든요. 이래야 맞는 거예요. 이렇게 됐고 양옆 이렇게. 그리고 뒤집어서 똑같이 접어주세요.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양옆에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가운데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해줬으면 이제 옆으로 넘겨서 이만큼을 딱 안 접었다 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모아 접을 거예요. 다시 원래대로 들어와서. 그리고 이거를 옆으로 넘기면 이렇게 돼요. 그럼 뒤에도 똑같이 여기서 이렇게 한쪽만 넘겨서 이렇게 접었다 펴고, 어려우신 분들은 반대쪽도 접었다 펴고 안으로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위에 이거 두 개가 위에 모서리에 딱 만날 건데요.
자, 이제 이걸 접어볼 거예요. 안에 손가락을 넣어서 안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만큼을 옆으로 할 건데 딱 이만큼을 딱 모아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얼만큼이냐면 양쪽 끝이 뾰족하게 되게 이만큼. 이 다음에 이거를 옆으로 당기면서 이거를 밖으로 빼낼 거예요. 이렇게. 그럼 위에만 이렇게 조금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면 잘 된 거예요. 그리고 뒤집어서 반으로 접고 해야 돼요. 이거는 똑같이 해야 돼서 이렇게 하고 딱 이만큼을 접어주세요. 이만큼. 양옆에 이렇게 뾰족해지도록. 옆에 이렇게 넘겨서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이렇게 넘겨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만큼 안으로 접을 거예요. 그럼 여기도 튀어나와요. 이렇게 하고 여기 끝에 부분을 여기 안으로 넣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집어서 여기는 위로 올리고 이렇게 여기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만큼 했으면 이제 뒤집어서 나머지 하나 접을 거예요. 네, 이거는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중심선에 맞춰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펼쳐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흰색이 보이게 이렇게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다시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위에 부분을 삼각주머니 접을 건데요. 이렇게 하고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그러면 여기 그리고 여기 뒤집어서 여기랑 여기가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 다음에 펼쳐서 뒤집은 다음에 다시 삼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지금은 쉽게 모아져요. 그리고 이거를 펼치고 뒤집어서 이렇게 넘겨주세요. 그리고 여기는 사각주머니가 아닌 뾰족한 주머니를 접을 거예요. 가시주머니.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 선이 있는데요. 이 선대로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모아 접어주세요. 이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바깥으로 접어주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조금 이 선이 보이거든요. 이 선대로 안으로 이렇게 눌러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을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눌러 접어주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를 펼치고 여기는 거기 있죠. 여기가 여기 끝부분을 만나도록 딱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대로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모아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었으면 뒤집어서 다시 이번 한쪽을 이렇게 해두고 뒤집어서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 여기 밑으로. 그 다음에 여기를 중심선에 맞춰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가 중심선에 만나도록. 이러고 이렇게 한 다음에 합칠 시간이에요. 이거를 여기에다가 끼우기 전에 이거를 이 부분만 여기 밑으로 접어주실 건데요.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들도록 이렇게. 이 다음에 이거를 갖고 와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실 거예요. 이렇게 해줬으면 안쪽으로 깊이 넣어주시고 여기 앞에까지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 구멍 있죠? 이 구멍 사이, 여기를 구멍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을 건데요. 이렇게 넣어 접어주시면 돼요. 딱 이렇게 하면 옆에 이렇게 뿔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를 덮어주세요. 뒤에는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아까처럼 다시 이렇게 모아 접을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꾹꾹 눌러 접어주세요. 그래야 여기 이게 안 풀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이게 너무 잘 빠져갖고 그런데 테이프로 붙이는 게 낫겠어요. 밑에도 테이프 하나 붙이고요. 그래야 잘 날아가니까 미끄러워서. 그리고 이거 나머지 하나 이거 있죠. 이거를 이렇게 가운데 모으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넣어 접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양옆으로 접어주세요. 네. 오늘은 아주 멋진 미니카를 접어봤는데요. 캐스피언 스타처럼 캐스피언입니다. 네. 오늘은 이걸로 끝입니다. 안녕. 끝나기 전에 분리 한번 해볼게요.